안녕하세요. 에고작가 정다혜입니다. 이번 시간은 서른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시 읽어드리겠습니다. 제목은요, 삶은 내게 있어 입니다. 삶은 내게 있어 스스로 찾아가야만 하는 가슴이 사무치도록 힘겨운 길이었네. 그 길 위에는 사랑과 행복과 근면과 성공이 있었고 미움과 불행과 태만과 실패도 있었네. 그 어느 날이었던가 문득 내 자신을 조금씩 알아갈 즈음 나는 이미 낭떠러지 끝까지 달려가 있었네. 저 아득한 낭떠러지 끝에는 무엇이 있을까? 낭떠러지를 바로 코앞에 두고 나는 심한 현기증을 느끼고 있었네. 삶은 내게 있어 스스로 찾아가야만 하는 가슴이 사무치도록 어려운 길이었네. 입니다. 그림은 이렇게 표현이 되었어요. 에고가 이렇게, 이렇게 이게 길이 아닌 것 같죠? 예, 바위인 것 같죠? 예, 그래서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길은 아니고요. 정말 힘든, 고 험한 길도 아니고 이게 바위도 아니고 예, 여기에서 어쩔 줄 몰라 하는 에고의 모습과요. 그리고 약간의 낭떠러지 같은 표현을 했습니다. 에고 키만 하죠, 이 바위가. 그래서 떨어지면 되게 위험할 것 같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어렵고 힘든 고단한 길을 표현을 했습니다. 한번 오늘도 에고가 가져온 쪽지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꿈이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이렇게 힘든 길을 보니까 우리가 모두가 가지고 있는 그 꿈을 에고가 표현하길 원하나 봅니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집게랑요, 지점토 하나 있습니다. 이걸로 어, 꿈을 표현해야 되는데요. 꿈은 꿈 길을 한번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걸로 길을 표현을 해야 되는데 이게 하얘니까 눈길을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 정말 꿈을, 꿈에 달려가는 그 길은요, 정말 고단하고 힘들고 정말 눈길처럼 힘들죠. 길이, 길이, 아, 길이 지도가 없습니다. 꿈길은. 그래서 어디로 가야 할지, 어떻게 해야 될지 약간 갈피가 안 잡힙니다. 그래서 이 길이 맞는 건지, 이게 달려가는 게 맞는 건지, 하지만 꿈을 이루고 싶기 때문에 계속해서 하염없이 가고 있는데, 그래도 언젠가는 저 하얀 함박눈이 내리는 그 예쁜 상상의 꿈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면서 계속 걷죠. 길을, 길을 하는데요. 이렇게 약간 이렇게 힘들어 보이죠. 길 같지가 않은 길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눈사람 하나 딱 있으면, 눈사람이 이렇게 있으면 집게를 이렇게 꽂아볼까요? 집게를 이렇게 사용하고, 어, 나머지 집게는 필요 없고요. 이렇게 정말 정돈되지 않은 이렇게 길이지만요. 하지만 이렇게 걷다 보면 정말, 어, 이렇게 걷다 보면 정말 힘든 일도 많고 하지만 그래도 언젠가는 그 눈보라를 맞으면서 이 눈사람이 더 커지지 않을까요?
이렇게 걸어가다 보면, 아, 이게 눈사람이기 때문에 이렇게 눈길이잖아요. 그럼 걸으면 약간 몸, 몸이 커질 것 같아요. 그죠? 몸을 더 크게 만들어야겠어요. 그래서 점점 이렇게 커지면서 이렇게 점점 커지는 것 같아요. 얘가 커, 길이 정돈되지 않아도요. 점점 걷다 보면 이 눈사람이 몸이 커지고 이 눈사람이 커지면서 어느 순간 예, 그 꿈에 와닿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슝, 슝. 이렇게, 이렇게 울퉁불퉁한 몸이 이 울퉁불퉁한 길을 걷고 있습니다. 이게 꿈길입니다. <laughs> 발이 계속 떨어져요. 그래도 하지만 계속 붙이고 또 걷습니다. 이게. 어, 계속 걸어요. 이게. 저의 모습 같네요. 이렇게, 어, 이렇게 길이 계속 걷고 계속 제자리인 것 같지만 하지만 걷다 보면 몸이 커지고, 예, 이렇게 점점 발전하는 모습. 이게 꿈길 아닐까요? 오늘도, 어, 여러분이 이루시는 그 꿈들 꼭 이루어지기를 희망하면서 하루하루 이렇게 눈길을 걸어가면서 몸을 한번 키워봅시다. <laughs> 지금까지 에고작가 정다혜였습니다. 예, 다음에 또 만나요.